철도 파업이 이십이 일간의 역대 최장기 기록을 세우고 끝났지만 아직 후유증이 남은 모습입니다. 코레일이 복귀한 노조원들을 상대로 심리상담과 교육을 시작했는데 노조 측은 현장 투쟁을 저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진우 기자입니다.
이틀 전 파업을 끝내고 일터로 복귀한 철도 노조원 팔천칠백여 명. 오늘부터는 사업소별로 이틀에서 삼 일씩 진행되는 심리상담과 직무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직무교육도 시키고 심리적 상담도 하고 면담도 한다. 이런 얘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철도노조는 이천구 년 파업 당시엔 복귀자들이 바로 현장에 투입됐다고 주장합니다. 이번 상담교육이 노조원들의 현장 투쟁을 막기 위한 조치라는 겁니다.
일대일 개별 면담을 하고 복귀 신고서를 받아라 라고 하는 지시가 내려왔어요. 이를 통해서 길들이기, 기죽이기 이런 걸 하려는 게 아닌가 하는.
코레일이 오는 구 일부터 여는 징계위원회도 민감한 쟁점입니다. 복귀자 중 팔천여 명은 직위 해제됐고 그중 이백여 명은 업무방해 혐의로 중징계를 앞둔 상태입니다.
간부들 같은 경우에는 직위해제를 풀지 않고 계속 끌고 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조합원들을 어쨌든 좀 사기를 떨어뜨리고 단결했던 거를 좀 이렇게 좀 깨려고 하는 그런 거는 반드시 있을 거라고 보고요.
파업은 철회됐지만 노사 간 갈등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JTBC 정진우입니다.